여러분, 혹시 잠들기 전에 이런 생각 해본 적 없나요? 아, 오늘 밤은 제발 푹 자고 싶다. 그런데 왠지 모르게 잠이 안 오고 뒤척이다가 아침을 맞이한 경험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시죠? 오늘은 여러분의 잠을 방해하는 의외의 습관 5가지와 이 몹쓸 습관들을 해결할 수 있는 꿀팁들을 준비해 봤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제 얘기 귀 쫑긋 세우고 들어보세요. 늦은 오후 커피 한 잔의 여유? NOP. 혹시 오후 늦게, 특히 저녁 식사 후에 커피나 녹차를 즐겨 드시나요? 아, 물론 저도 커피 한 잔의 여유 정말 사랑합니다. 하지만 카페인은 생각보다 우리 몸에 오래 남아있다는 사실. 늦은 오후의 커피는 마치 밤새도록 나랑 놀자 하고 외치는 불청객과 같아요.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오후 3시 이후에는 카페인이 없는 차나 음료를 드세요. 따뜻한 우유 한 잔도 숙면에 도움이 된다는 사실 잊지 마시고요. 잠들기 전 스마트폰 삼매경 이젠 안녕. 침대에 누워서 스마트폰, 유튜브, 넷플릭스 정말 꿀잼이죠. 하지만 스마트폰에서 나오는 파란색 빛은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의 분비를 방해합니다. 마치 지금은 낮이니까 얼른 일어나서 놀아 라고 뇌를 속이는 것과 같아요. 해결책은 잠들기 1시간 전부터는 스마트폰, 태블릿, 컴퓨터 사용을 자제하는 겁니다. 대신 책을 읽거나 잔잔한 음악을 듣는 건 어떨까요? 아, 물론 저처럼 ASMR을 들으면서 잠드는 것도 괜찮습니다. 주말에 늦잠 달콤하지만 위험해. 주말에 늦잠 자는 거 정말 꿀맛이죠. 하지만 주말에 늦잠은 마치 시차 적응 안 된 여행객처럼 우리 몸의 생체 리듬을 망가뜨립니다. 평일의 수면 패턴과 주말의 수면 패턴이 달라지면 월요일 아침 지각하는 꿈을 꾸면서 깰 수도 있어요. 해결책은 주말에도 평소 기상 시간을 유지하는 겁니다. 만약 늦잠을 자더라도 1시간 이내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맵고 짠 음식 밤에는 피하세요. 저녁 식사로 매운 떡볶이, 짭짤한 라면 정말 맛있지만 밤에는 소화기관에 큰 부담을 줍니다. 소화 불량은 잠을 설치게 하는 주범이죠. 게다가 맵고 짠 음식은 갈증을 유발해서 밤에 자꾸 물을 찾게 만들기도 합니다. 해결책은 저녁 식사 메뉴를 부드럽고 소화하기 쉬운 음식으로 선택하는 겁니다.
잠들기 23시간 전에는 음식 섭취를 끝내는 것도 중요하고요. 운동, 밤보다는 아침에. 건강을 위해 운동하는 건 정말 좋은 습관이지만 잠들기 직전의 격렬한 운동은 오히려 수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운동으로 인해 몸이 각성 상태가 되고 심박수가 증가해서 잠들기 어려워지죠. 해결책은 운동 시간을 조절하는 겁니다. 잠들기 3, 4시간 전에 운동을 끝내거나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요가로 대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 물론 저녁 산책도 good choice. 자, 어떠셨나요? 오늘 알려드린 5가지 습관, 이제부터라도 조금씩 바꿔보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숙면을 응원하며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꿀잠 주무세요. 안녕.